반갑습니다. 정기범 프로입니다. 테이크백을 길게 쭉 뺄까요? 아니면은 바로 코킹해서 올릴까요? 이게 레슨 받을 때 프로님들의 스타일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우리 머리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몸이 회전을 하는 거 아닙니까? 자, 제 머리가 그대로 있고 요 바세링이 있어요. 여기서 제자리에서 회전을 하는데 요즘 쇠 딱 대고 시작을 할게요. 이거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지. 딱 쇠 대고 하니까는 그대로 갈 거 아닙니까? 딱 있는 그대로 보면 돼요. 자, 요 상태에서 그대로 머리 그대로 있고 직선으로 쭉 빼볼게요. 자, 머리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쭉 뺀 겁니다. 예, 낮고 길게 쭉 뺀 거예요. 자, 머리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낮고 길게 쭉 빼면은 원이 어떻습니까? 원이 크죠? 그죠? 옆으로 크죠? 자, 이렇게 낮고 길게 쭉 빼면은 이 구간을 지나가게 돼 있고, 그 상태에서 계속 가면은 이렇게 가겠죠? 느낌이 이렇게. 그죠? 그래서 테이크백을 시작을 할 때 낮고 길게 쭉 빼면은 이렇게 빼는 과정에서 요 부분에서 우리가 그립을 꽉 쥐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됩니까? 빼다가 이어서 요쯤에서 요 테이크백 요쯤에서 P2 구간에서 싹 넘어가게 돼 있어요. 꽉 쥐지 막 내나이 쥐고 있지 않는 이상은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물론 초보자분들은 힘이 안 빠지니까 꽉 쥐고 있겠죠. 채 날아갈까봐. 골프 채는 여가 얍실히하고 여가 두꺼워요. 그러니까 이제 그립을 잡았을 때 내가 앞에서 누구 땡기면은 여가 얇고 여가 두꺼우니까 땡겼을 때 느슨하게 잡아도 툭, 툭 걸린단 말이에요. 툭. 맞잖아요. 여가 두껍고 여가 얇고 반대로 돼 있으면은 이제 이걸 땡겼을 때 쑥 빠지겠죠. 완전히 확 놓지 않은 이상은 날아가지는 않아요. 심리적인 부분이지. 예, 던지라 해가지고 진짜 이렇게 진짜 막 이런 식으로 던지면 안 돼요. 그냥 던질 수 있을 정도로 느슨하게 잡아주라, 이런 뜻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자, 힘 빼고 느슨하게 잡은 상태에서 낮고 길게 쭉, 쭉 빼면은 요쯤에서 이렇게 넘어가지죠. 이렇게.
자동뽕으로 맞는다니까, 자동뽕으로. 자, 이렇게 되는 거 하고, 그리고 코킹을 하면서, 예, 테이크백 길게 안 빼고 코킹을 하면서 올린다. 전 아까 뭐 아무 그거 없이 그냥 계속 빼기만 했죠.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이제 이걸 꺾어주면서 코킹 해주면서 이렇게 올려볼게요. 바로 테이크백이 나와요, 나오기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 쇠보다 어째 됩니까? 빠졌죠? 무슨 말이에요? 원이 좀 작아진 거죠. 작아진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려올 때 더 가까이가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바짝 붙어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이미 바짝 붙어 있잖아요. 어째 뭐 더 땡깁니까? 내가 이 부분이 이렇게 가야 올 수 있는 이 유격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렇게 가야 올 수 있는 유격이. 그래서, 그런 건 있어요. 우리가 이제 풀스윙 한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자, 어드레스에서 테이크백을 바로 꺾어야 되느냐, 빼야 되느냐. 그러면은 뭐, 가능하면은 바로 빼는 게 좋죠. 풀스윙 기준으로는. 이렇게 쭉 그냥 뺀다는 느낌으로. 느슨하게 잡고 쭉 빼면 사가닥 넘어가서 탁 이렇게 되는데, 라이가 안 좋다. 라이가 막 이런데 걸리고 막 그런 곳에서는 쭉 뺀다라는 게 적용이 안 되죠. 그런 데서는 그냥 조금 짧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손목, 손, 아무튼 이게 잔근육을 써서 친다고 생각, 볼을 정확하게 맞춘다라는 느낌의 그거를 많이 둬야지, 뭐, 테이크백을 뭐 쭉 빼고 이런 식으로는 할 수가 없죠. 지형상 못 하잖아요. undulation이 심하니까. 그거는 다릅니다. 그래서 코킹을 바로 하느냐, 쭉 빼느냐, 뭐 하면 됩니까? 하면은, 물론 프로님들마다 뭐 레슨 스타일이 다르긴 하겠지만, 코킹을 바로 한다 하더라도, 여기서 시작하냐, 바로만 시야리 이렇게 꺾는 게 아니고, 요래 가면서 좀 이렇게 코킹을 빨리 이렇게 해주는, 예, 프로님들 스타일도 있어요, 분명히. 근데 그거 없이 저처럼 그냥 쭉 힘 빼고 쭉 빼면 지가 알아서 넘어간다라고 설명하는 프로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값을 보면은 약간 색깔이 다르긴 한데 비스무리해요. 예. 근데 이건 안 된다라는 거죠. 시작하자마자 바로 시야리 내리 바로 꺾는다, 이렇게. 바로 이건 안 돼. 테이크백 시작이 없잖아요. 쭉 빼는 게. 예.
자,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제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아, 이거 꺾어야 되냐 빼야 되냐 무죄 되냐 하면은 라이 안 좋은 곳에서는 꺾어가지고 팍 치시고요. 이상한 곳에서 딱 섰을 때 아, 이거 이상하다, 불편하다, 못 치겠다. 예, 우드 같은 거 잡지 말고 안전하게 그냥 9번 같은 거 잡고 빼낸다 생각하시고 손으로 이래가지고 그냥 탁 친다 생각하시면 되고, 라이가 좋은 곳에서, 그러니까 평범한 이제 뭐 파3나 일반적인 곳에서는 테이크백을 어드레스 상태에서 느슨하게 잡고 쭉 뺀다. 쭉 빼면은 따가닥 넘어간다. 이런 개념으로 이 얼마 좋습니까? 딱 요 테두리대로 그냥 돌아가니까. 그런 느낌으로 해서 요 안에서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서 딱 가가 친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테이크백은 바로 꺾어야 되느냐 빼야 되느냐 뭐가 좋냐 하면은 느슨하게 잡고 바로 빼는 느낌으로 가서 스윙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를.